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사십 대 후반의 여성이에요. 저희 집은 아버지가 회사에 다니시고 엄마는 가정주부인, 그야말로 평범한 환경이었어요. 부모님은 저희의 생각을 존중해 주신 만큼 독립성을 강조하셔서 저와 여동생은 그 영향을 많이 받으며 자랐죠. 그런 집안 분위기 때문에 저는 대학 때부터 경제적 독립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다른 애들보다 일찍 취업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게 결국 도움이 돼서 빨리 취직이 결정되었어요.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회사에 들어갔고요. 원래 뭐든 배우는 걸 무서워하지 않는 성격이어서 시키는 대로 다 하고 겁을 내지 않았죠. 그랬더니 점점 상사들도 저를 알아봐줬고 열심히 한다며 인정해주기 시작했어요. 저는 회사가 재미있어서 친구들이 연애 이야기를 해도 별 흥미를 못 느꼈어요. 그러다가 거래처에서 한 남자를 알게 됐어요. 일 때문에 과장님과 같이 간 자리에서 만난 중소업체 사장이었는데 그 뒤로 제게 개인적으로 자꾸 연락을 하더라고요. 김민정 씨, 저랑 만나보시죠. 제가 감이 되게 정확한데 저랑 아주 잘 맞을 것 같아요. 독립적이고 자기 일 잘하잖아요. 저도 그런 성격이라서요. 저는 아직 누굴 만날 생각이 없어요. 마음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그 사람은 끈질기게 연락을 해왔어요. 그 사이 저는 그 사람이 능력 있고 일 잘한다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됐어요. 제가 본 모습도 그랬고요. 그런 걸 알게 되면서 저도 점점 그 사람한테 흥미가 생겼고 또다시 연락이 왔을 때 말했어요. 저도 장영훈 씨한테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요. 우리 만나봐요. 사귀고 보니 그 사람은 생각보다 더 남자답고 추진력이 있었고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더 좋아하게 됐어요. 남자도 갈수록 제가 더 마음에 든다고 했고요. 저희는 이 년을 넘게 사귀었고 결혼을 하기로 했죠. 양쪽 집안에 인사를 갔을 때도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 사람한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시원시원하게 말도 잘하고 괜찮아 보였어요. 예비 시어머니도 솔직하고 좋은 것 같았고요. 저희 집에서도 남자가 능력 있다며 다들 좋아했어요. 그렇게 상견례도 하고 무사히 결혼까지 하게 됐죠. 막상 결혼을 하고 보니 회사를 다니면서 집안일을 하는 게 생각보다 더 피곤하고 힘든 일이더라고요. 처음이라 익숙하지 않아서 그러려니 하고 참아봤지만 시간이 갈수록 피로만 더 쌓일 뿐 나아지지 않았어요. 저는 남편에게 가사 도우미를 간간히 쓰면 어떨지 상의했어요. 나는 우리 집 일을 남이 한다는 게 영 마음에 안 내켜. 당신이 정 힘들면 회사를 좀 쉬는 건 어때? 나도 돕고 싶긴 한데 사업이란 게 그렇잖아. 시간 내기가 쉽지도 않고 밖에서 워낙 힘드니 집에만 오면 쉬고 싶다고. 당신이 내조를 더 해주는 게 나도 더 좋아. 남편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었지만 내심 섭섭하더라고요. 사업이 아니어도 회사 다니는 제 일도 중요한 건데 저한테 너무 쉽게 회사를 쉬라고 말하는 데에 울컥했지만 속 좁고 이해심 없는 여자가 되기 싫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또 신혼부터 잔소리나 하는 와이프라는 소리도 듣기 싫었고요. 하지만 다른 사람 도움 없이 회사 일도 집안일도 잘 해낸다는 건 저한테는 너무 어려운 일이었어요. 가끔 친정 엄마가 와서 도와주시긴 했지만 시어머니는 가만히 보고만 있는데 친정 엄마만 일을 하는 것 같아 제가 더는 오지 말라고 말렸어요. 결국 고민 끝에 제가 회사를 쉬기로 했어요. 말이 쉬는 거지 그만두는 거였죠. 나중에 다시 취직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서 불안했지만 그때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요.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 있게 되자 시어머니가 그렇게 좋아하더군요. 잘 생각했어. 여자가 나가서 벌면 뭘 얼마나 번다고 고생을 사서 하니? 그리고 우리 영훈이 돈 잘 버는데 네가 일 다닌다니까 내가 친구들한테 말하기 괜히 창피하더라. 아들 벌이가 시원찮아서 며느리가 나가서 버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같았거든. 어쨌든 잘 됐다. 앞으로 영훈이 내조에나 바짝 신경 써라.
어머니, 일하는 게 돈이 없어서만은 아니잖아요. 저한테는 제 일이 보람이고 기쁨이었어요. 지금이야 여건이 안 되니까 못 다니지만 나중에라도 기회가 되면 저는 꼭 다시 제 일을 갖고 싶어요. 집안일이 네 일이지 무슨 바깥일까지 하겠다고 그래. 네가 욕심이 많은 건 알겠는데 사장 부인이면 부인답게 채통이란 것도 지킬 줄 알아야지. 라는데 저와 가치관이 너무 다른 게 느껴져서 답답하기만 했어요. 그 뒤로 시어머니는 저를 보는 눈빛이 좀 싸늘했고 시누이까지 저한테 좀 쌀쌀맞아진 게 느껴졌어요. 그저 기분 탓이려니 하고 넘어갔지만 찝찝하긴 했죠. 그런데 집에서 살림만 하면서 보니 그동안 남편이 생활비를 넉넉하게 주지 않았더라고요. 회사를 다닐 때는 제 돈으로 쓰던 게 많아서 잘 몰랐던 거였어요. 남편은 생활비 적게 주는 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살림하는데 돈이 그렇게나 들어가? 당신이 돈을 헤프게 쓰는 거 아니야? 우리 집 생활이 그 정도 수준은 아닌데. 무슨 소리야. 당신 취향 맞추는 것만도 얼마나 까다로운데. 당신이 좋아하는 음식 그냥 시장 나가면 살 수 있는 줄 알아? 그동안은 내가 벌었으니까 괜찮았지만 이젠 당신이 더 줘야 돼. 남편은 떨떠름한 표정으로 알았다고 했지만 썩 내켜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저는 우리 집 먹고 사는 건데 왜 저렇게 구두쇠처럼 구는지 이해가 안 됐죠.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건 남편이 시댁 식구들한테 퍼주는 돈이었어요. 신우가 용돈 좀 달라고 하면 바로 계좌로 입금하고 가방 사달라고 하면 사주고 구두 사달라고 하면 사주고 그러는 게 아주 생활이더라고요. 게다가 신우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뭐 하나를 걸쳐도 평범한 걸 하는 법 없이 죄다 명품만 찾아댔어요. 한두 푼도 아닌 걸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면서 생활비는 아까워한다는 게 정말 화가 났어요. 당신 이제 결혼했어. 나하고 식구라고. 전에는 어떨지 몰라도 생활비로 쓸 돈은 아깝다고 하면서 아가씨는 어머니한테 전처럼 계속 용돈 주고 명품 사주는 건 너무 이상해. 아예 드리지 말라는 거 아니야. 자식이나 오빠로서 할 도리는 해야지. 근데 이제는 나하고 상의를 해야지. 당신 마음대로 하면 어떡해.
이 돈 네가 벌었어? 다 내가 뼈 빠지게 일해서 번 돈이야. 내 돈 내가 쓰는데 그걸 왜 당신하고 의논해? 말이 된다고 생각해? 당신은 내가 당신한테 짜게 군다고 생각하나 본데 우리 결혼 전에 돈 다 누가 썼는데 내가 썼잖아. 그만큼 받았으면 됐지. 왜 우리 가족 쓰는 것까지 뭐라 그래? 당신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다니. 진짜 실망이다. 뭐? 실망? 이것밖에 안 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리고 당신은 이제 나하고 가족이잖아. 결혼 전에 당신 돈 썼다는 것도 그래. 그럼 그 돈 쓴 거 생각하고 내가 생활비 그렇게 많이 되는 거 알면서도 가만히 있었고 지금도 돈 주기 아깝다는 거야? 뭐야? 꼭 그렇다기보다 당신이 너무 계산적으로 따지고 드니까 하는 말이야. 나 사업 일으키는데 집에서 많이 도와줬다고. 그럼 우리 집에서도 이제 나한테 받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런 걸 이해 못하니까 하는 소리야. 아예 하지 말란 말이 아니라니까 그러네. 그렇게 제자리에 뱅뱅 도는 말싸움이 계속되었어요. 남편은 제가 뭐라고 하거나 말거나 상관하지 않고 시댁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더군요. 그런데도 시어머니는 뭐가 그렇게 부족한지 명절이나 생일 때만 되면 저한테 명품 가방이나 옷을 요구하셨어요. 그것뿐 아니라 살림에도 간섭을 했죠. 우리 영훈이 힘들게 버는 돈이다. 허투루 쓸 생각하지 마. 요새 젊은 애들은 편한 거 좋아해서 죄다 돈 주고 사 먹는데 너는 그러지 마라. 남편이 벌어다 준 돈 귀한 줄 알아야 잘 사는 거야. 어머니, 그 사람이 쓰고 싶은 대로 쓸 만큼 주지도 않아요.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잘하니까 제가 넘치게 쓰고 사는 줄 아시나 본데 전혀 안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너 말에 어째 가시가 있는 것 같다? 우리한테 하는 게 고가운 거냐? 아니면 네가 원하는 만큼 안 준다고 삐진 거야? 그렇게 돈이 모자라면 네가 다시 나가서 벌지 그러니? 하긴 요새 누가 집안일 하던 사람 받아준다니? 라며 빈정거리는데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았어요. 제가 왜 회사를 그만뒀는데요. 집에서만 있기를 바라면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죠. 저도 나가서 다시 벌 수만 있으면 당장 그렇게 하고 싶네요.
얘가 아주 눈에 뵈는 게 없나 보네. 시어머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나 참 기가 막혀서. 라고 했고 남편도 그 말을 듣고 저한테 뭐라고 하더군요. 남편보다 더 기가 막힌 건 시누이였어요. 새언니는 인간이 덜 됐나 봐요. 시댁이 어떻게 그렇게 해요? 감히 시어머니한테 말대답이라니. 지금 시대가 좋아져서 그렇지 폐륜이라고 쫓겨나도 할 말 없는 거예요. 아가씨도 여자고 결혼할 건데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하는 거 아니죠. 어떤 시댁을 만날 줄 알고 그래요? 어머, 지금 나 결혼 잘못하라고 아주 대놓고 저주하네? 진짜 웃긴다. 내가 사람을 완전 잘못 봤네. 그렇게 저와 시댁 간의 갈등은 깊어졌고 남편은 대놓고 시댁 편만 들었지 제 입장에서는 하나도 생각해주지 않았어요. 남의 편이라서 남편이라더니 정말 그렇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솔직히 결혼 전에 만났던 사람이 맞는지 의심스럽기까지 했어요. 그런 상태로 지내다가 결혼하고 제 첫 생일이 됐어요. 시누가 생일 축하한다며 케이크와 꽃을 보냈더군요. 그래도 생일이라고 챙겨주는구나 싶어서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용돈을 좀 붙였어요. 사이가 소원해졌던 게 미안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저녁에 남편이 와서 시누가 보낸 선물을 보더니 전화를 하더라고요. 지은아, 수고했다. 네가 갖고 싶다던 그 가방 내가 내일 당장 사줄게. 당신 지금 그 전화 뭐야? 가방이라니? 내가 어제 지은이한테 부탁 좀 했거든. 오늘 당신 생일인데 내가 늦을 것 같아서 케이크하고 꽃 좀 사서 보내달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하면 가방 사달라고 하더라고. 나는 이 케이크하고 꽃으로 끝이라고? 나도 명품 가방 선물로 사줘. 솔직히 당신이 언제 나 명품 하나 사줘본 적 있어? 당신은 이제 집에 있는 사람인데 그런 게 뭐가 필요해? 생일이라고 챙겨준 성의는 모르고 가방을 사달라고? 진짜 당신도 너무한다는 생각 안 들어? 저와 남편은 또다시 싸우고 말았어요. 기분 좋아야 할 생일을 망쳐버렸는데 남편은 친구랑 만나서 술이나 한잔 한다고 아예 나가버리더라고요. 혼자 집에 남은 저는 서러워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얼마 후에 친정 엄마가 수술을 받게 됐어요. 평소 좋지 않았던 허리 디스크가 너무 악화돼서 디스크 조각을 제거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위험한 수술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나이 드신 엄마가 수술 때문에 입원하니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됐어요. 수술을 시작해서 나올 때까지 저는 계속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근데 남편은 전화 한 통을 하지 않더라고요. 엄마가 입원을 하고 하루가 지나서야 퇴근길에 잠깐 들렀는데요. 병원 근처 과일 가게에서 귤 한 봉지 사온 게 다였어요. 갑자기 시어머니가 감기 걸렸을 때 남편이 백화점에서 꿀을 샀던 게 생각났어요. 겨우 귤 한 봉지 내밀면서 할 일 다 했다는 듯이 그렇게 구는 남편을 보면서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몰라요. 저는 당장에 귤봉지를 남편 얼굴에 집어 던지고 싶은 걸 참으며 집에 간다는 남편을 따라 병원을 나왔어요. 당신은 우리 집이 우스워? 수술받고 입원하신 엄마한테 겨우 귤 한 봉지가 뭐야? 당신 어머니한테는 감기만 걸려도 백화점에서 최고급 꿀 사서 들고 가는 사람이잖아. 또 시작이네. 진짜 피곤하다. 그럼 네가 벌어서 사주던가. 그렇게 내 돈으로 생색을 내고 싶어? 아, 그래? 생색? 알았어. 앞으로는 나도 당신 집에 생색 안 낼 테니까 그렇게 알아. 저는 그 이후 시댁 식구 생일도 명절도 챙기지 않았고 몇 달 지나자 시어머니와 시누가 찾아와서 저한테 못됐다고 난리를 쳤어요. 그 사람하고 얘기 다 한 거예요. 저는 친정 챙기고요. 그 사람은 시댁 챙기고요. 각자 자기 집은 자기가 알아서 하자고요. 진짜? 뭐 이런 게 다 있어? 지은아, 영훈이한테 전화해. 당장 이혼하라고 해. 시어머니와 시누는 저에게 삿대질을 하며 막말을 해대더라고요. 얼마 후 저와 남편은 이혼을 하게 되고 말았어요. 시누는 그 와중에도 저희 집에 와서 값나가는 물건을 죄다 빼가더라고요. 언니가 번 돈으로 산 것도 아니잖아요. 이게 다 오빠 돈인데 하나라도 빼돌릴 생각하지 말아요. 라더니 시어머니까지 합세해서 결혼할 때 받은 반지 귀걸이까지 싹 걷어가더라고요. 저도 치사해서 가져갈 생각은 전혀 없었지만 시댁 식구들 행동은 너무 기가 막히고 말이 안 나왔어요.
이혼을 하고 저는 일자리를 찾아 나섰어요. 하지만 취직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저는 결국 자존심을 접고 작은 회계 사무실에 경리로 들어가서 일을 했어요. 온갖 잡무에 시달렸지만 그래도 다른 일자리를 알아볼 엄두가 나지 않아 묵묵히 참으며 열심히 했죠. 그러다가 어느 날 전에 일했던 회사 선배를 만나게 됐어요. 선배는 퇴사하고 화장품 회사를 세운다며 저에게 같이 하자고 했어요. 민정 씨 일 잘하는 거야. 내가 잘 알지. 나 좀 도와주면 진짜 고마울 것 같아. 저야말로 이렇게 일하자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열심히 해서 선배한테 보탬이 되도록 할게요. 저는 선배 회사에 들어가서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힘들고 고단했던 결혼 생활을 잊으려고 일에 더 몰두했던 것 같아요. 다행히 노력한 만큼 성과가 나와주었고 시장에서 조금씩 자리를 잡기 시작했어요. 매출이 늘어나고 직원도 더 뽑게 되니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 제가 추진한 마케팅이 효과를 톡톡히 봐서 인터넷 카페에서 저희 회사 제품이 입소문이 났습니다. 점점 더 저희 물건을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생기고 나서 저희 회사는 여성 의류도 만들기 시작했어요. 뜻밖의 저희 옷이 해외에서 먼저 인기를 끌기 시작했죠. 그걸 계기로 국내에서도 매출이 점점 늘어났고요. 그렇게 되기까지 십여 년의 세월이 걸렸네요. 정말 일만 죽어라 열심히 했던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선배는 저한테 이사직을 제안했어요. 우리 회사도 사내 이사가 더 필요하게 된 시점인 것 같아. 그동안 제일 애쓴 김 팀장이 맡아주면 좋겠어. 말씀은 감사한데 제가 이사를 하기에는 나이가 좀 어리지 않을까요? 팀장이라는 제 직함도 감지덕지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무슨 소리야. 우리 회사에 초창기부터 들어와서 고생 다 했는데. 김 팀장, 아니 민정씨, 충분히 자격 있어. 그 무렵 저희 회사는 의류 생산에 필요한 공장을 인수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회사 규모가 커지면서 윗선에서 일할 사람이 더 필요하긴 했어요.
저는 선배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전보다 더 열심히 일했죠. 그러는 중에 인수할 부품 공장 리스트가 추려져서 네 개로 압축이 됐어요. 저와 선배는 각자 공장을 가보고 어떤 상태인지 보기로 했죠. 추려져서 올라온 공장 목록들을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공장 중 한 곳의 대표에 전 남편 이름이 있더라고요. 회사 이름이 전하고 달라서 전혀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보게 되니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혹시 동명이인인가 하고 확인해 봤더니 전 남편 회사가 맞더군요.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 남편 회사를 재조사했어요. 그랬더니 처음부터 너무 안일하게 운영을 해서 몇 년 전부터 적자가 쌓이기 시작했고 어떻게 해볼 수 없게 된 지경에 이르렀더라고요. 공장 시스템도 너무 관리가 안 돼서 엉망이었고 기계도 관리 미흡으로 제대로 된 게 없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저는 그 내용을 토대로 전 남편의 공장은 방문 목록에서 빼기로 했어요. 선배도 그게 좋겠다고 했고요. 그렇게 일을 진행하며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어느 날 회사 앞에서 누가 저를 부르더군요. 전 남편이었어요. 그 사람은 저를 보자마자 손부터 덥석 잡더라고요. 이게 얼마만이야. 이렇게 다시 보니 반갑네. 얘기 들었어. 이 회사 이사라며? 내가 부탁이 있어서 왔어. 그러길래 저는 손을 뿌리쳤어요. 부탁이요? 저랑 부탁 같은 거 할 사이 아니잖아요? 뭘 또 그렇게 얘기해. 사람 섭섭하게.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어디 들어가서 천천히 얘기하자. 들어가긴 어딜 들어가. 무슨 수작이야. 그쪽하고 할 얘기 없으니까 자꾸 친한 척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자 전 남편은 당황했고 저는 얼른 회사로 들어와 버렸어요. 그랬더니 잠시 후 남편이 사무실로 찾아왔더군요. 그러지 말고 잠깐만 시간을 좀 줘. 우리 공장 왜 와보지도 않는다는 건지 궁금해서 알아보다가 당신이 여기 이사라길래 이렇게 직접 찾아온 거라고. 왜 안 가보는지 그쪽이 더 잘할 텐데? 처음에 냈던 서류 다 엉터리잖아. 기계도 괜찮고 관리도 잘 된 것처럼 꾸며서 먼저 우리 대충 눈속임하려고 했던 게 그쪽이니까.
우리가 그런 것도 다시 안 알아봤을 것 같아? 우리 회사가 이제 좀 컸다고 우습게 봤나 본데 그쪽 생각처럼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걸 알아야지. 라고 하자 전 남편은 안색이 하얗게 변하면서 어쩔 줄 모르더군요. 저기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검토해줘. 부족한 부분은 내가 어떻게든 메꿀 테니까. 기회를 줘. 안 그러면 나 정말 끝장이야. 다 낡고 부서진 기계를 어떻게 메꾸는데? 이제 와서 새 걸로 바꿀 돈도 없잖아. 그런 돈이 있었으면 내놓지도 않았겠지. 자기 돈 한 푼 두 푼 나가는 거 그렇게 아까워하던 사람이 공장은 어떻게 그런 식으로 운영했대? 됐으니까 이만 가보세요, 박영훈 씨. 라고 말하자 전 남편은 그제야 어쩔 수 없다는 듯 돌아서서 가더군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다음에는 시누와 시어머니가 차례대로 절 기다리고 있더군요. 시누는 다른 공장 방문을 하려고 나가는 저를 다짜고짜 붙잡고 울고불고 난리를 쳤어요. 새언니, 예전에 오빠랑 사이 나빠져서 이혼했다고 이러는 거 다 알아요. 어떻게 사람이 그래요? 그래도 한때 같이 살던 사람이잖아요. 새언니, 원래 이렇게 매정한 사람 아니었잖아. 사람이 돈 좀 벌더니 변해도 너무 변했네요. 이봐요. 이혼한다고 대게 오빠 돈으로 산 거라면서 집에 와서 물건 다 빼가던 사람이 할 소리는 아니죠. 매정하다고? 난 철저하게 조사하고 그걸 가지고 결정한 일이니까 그렇게 알라고. 자꾸 이런 식으로 사람 괴롭히면 경찰 부를 거야. 라며 겨우 뿌리쳤는데 시어머니는 어떻게 알고 집 앞까지 왔더라고요. 네가 예전 일로 꽁해 있는 것 같은데 그땐 그럴만 했잖니. 너도 이제 일하고 있으니 잘 알 거 아니야. 수고해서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들어. 그렇게 번 돈 조금만 아껴 쓰자고 했던 건데 너무 담아두지 마라. 우리 영훈이 한 번만 도와줘. 그게 너한테도 좋지 않겠어? 부실한 공장 비싼 돈 주고 인수하는 게 저한테 뭐가 좋을 게 있어요? 이보세요. 저도 그때 벌 만큼 벌던 회사 댁들 때문에 그만두고 다시 여기까지 오기 얼마나 힘들었는데요. 당신이 그랬지? 수고해서 번 돈 아깝다고. 그럼 우리 회사 돈은 무슨 쉽게 번 돈인 줄 알아? 사람들이 염치가 있어야지. 폐물로 받았던 것까지 싹싹 긁어서 뺏어가던 사람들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찾아오는지 모르겠네. 이만 가주세요.
알고 보니 전 남편은 동생이 결혼한 남자와 동업을 하게 됐더라고요. 그러면서 회사 이름도 바꿨는데 그 남자가 여기저기 헤프게 돈 뿌리며 투자자랍시고 사람들 모아서 놀러 다니고 공장은 돌보지 않고 그렇게 술 마시러 돌아다녔다고 해요. 그러다가 회사는 점점 재정 상태가 나빠지고 망하기 직전까지 갔다더라고요. 결국 전 남편 공장은 완전히 부도가 났고 여동생 남편은 미리 자기 돈을 챙겨놨다가 혼자 잠적했다고요. 전 남편 가족은 여기저기 뿔뿔이 흩어졌다더군요. 재혼했던 여자하고도 헤어졌고요. 그 이후로는 들은 소식이 없네요. 저는 일하느라 재혼도 하지 않고 혼자 살았지만 충실하게 제 인생을 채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런 후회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좋은 남자친구도 생겼고요. 결혼까지도 생각하고 있답니다. 저를 가족으로 받아들이지도 못하면서 그럴 준비도 안 되어 있으면서 가족, 가족한 그 사람의 모습이 믿기만 했었는데 예전 일을 털어놓으니 속이 좀 후련하네요. 훌훌 털고 제 인생 더 열심히 살아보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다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모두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